다낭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휴양 명소. 오늘 저희와 함께 다낭 미카즈키 리조트의 특별한 매력을 함께 알아볼까요? 넓고 탁 트인 로비에서는 미카즈키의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할 수 있어요. 로비에는 일본 전통 문화를 담은 조각상과 장식품들로 정성스럽게 꾸며져 있는데요. 로비 한쪽에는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안내 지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낭에서 일본풍, 일본 테마로 수영장이랑 이렇게 호텔을 이용할 수 있는 유명한 다낭 미카즈키에 왔습니다.
미카즈키 리조트의 전반적인 인테리어는 일본풍으로 되어 있어서 마치 일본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로비 발코니에는 잘 꾸며진 정원이 준비되어 있어서 사진 찍기도 좋고 아늑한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발코니에서 올려다보면 미카즈키 리조트의 웅장한 전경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미카즈키를 상징하는 야외 워터파크와 후지산을 닮은 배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로비 아래에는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더 블루 레스토랑이 있으며 식사를 하면서 다낭 미카즈키의 전망을 볼 수 있어요. 아시아부터 유럽까지 다양한 요리를 맛볼 수 있고 방문객에게는 다양한 매력의 음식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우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우와, 이 달걀 후라이 뒤집는 거 봐요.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다음으로는 객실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다낭 미카즈키 디럭스 ocean view를 보러 왔습니다. 안에 내용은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디럭스룸 또는 디럭스 ocean view는 넓은 공간과 함께 탁 트인 바다 풍경을 볼 수 있는 멋진 객실인데요. 객실은 우아한 일본식 스타일로 꾸며져 있어서 연인과 친구끼리 조용하게 시간을 보내기에 안성맞춤일 것 같은데요. 넉넉한 옷장과 함께 옷장에 마련된 일본 전통복인 유카타를 입고 일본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객실은 싱글 침대 2개 또는 킹 사이즈 침대 1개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객실에 준비된 테이블 위에는 전기포트가 있어서 차와 함께 커피를 마실 수 있도록 제공되고 있습니다. 객실 밖으로 나가면 푸른 바다의 미카즈키의 풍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고 여유롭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야, 진짜 바다 색깔 예쁘다. 욕실은 현대적인 분위기와 함께 필요한 물품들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탁 트인 전망을 보면서 노천욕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 포인트인데요.
그리고 테라스에 준비된 썬베드에서도 휴식을 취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안성맞춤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곳이 미카즈키 호텔의 야외 수영장인데요. 그럼 이번에는 다른 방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네, 이번에 저희가 볼 방은 프리미엄 패밀리 룸을 보러 왔는데요. 과연 내부 객실은 또 어떻게 꾸며져 있고 화장실이라든지 베드는 몇 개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볼 방은 deluxe family room인데요. 가족들과 함께 여러 명의 인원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여유롭고 쾌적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객실입니다. 객실에는 TV, 에어컨, 냉장고 등 다양하고 유용한 전자기기들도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낭 미케비치 해변과 미카즈키 리조트의 풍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아름다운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옷장에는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유카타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Family ocean view 객실에 있는 넓은 책상에는 다양한 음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대적이고 넓은 욕실에는 자동으로 작동되는 변기와 필요한 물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화장실을 통해 야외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데요. 특히 모든 객실에는 아름다운 바다view를 볼 수 있는 욕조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미카즈키에는 수영장이 총 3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알다시피 실내에 있는 수영장, 바깥에는 야외 유수풀과 함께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수영장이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은 미카즈키 호텔의 옥상에 있는 인피니티 풀장에 왔거든요. 그래서 이 인피니티 풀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저희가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다낭 미카즈키의 인피니티 풀은 리조트 22층에 위치하고 있으며 다낭의 아름다운 선셋을 내려다볼 수 있는 환상적인 풍경을 자랑합니다. 수영장 주변에는 고급스러운 카바나가 있어서 휴식과 함께 인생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인피니티 풀 주변에 있는 라운지바에서도 칵테일 한 잔으로 편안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어린이들을 위한 키즈풀과 함께 따뜻한 온천탕이 준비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모두에게 즐거움과 편안함을 줍니다. 와, 저기 따뜻한 온천풀 봐봐요. 저 멀리 다낭 시내까지 한눈에 보이는데요. 그만큼 미카즈키 리조트의 전경과 풍경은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낭 미카즈키 호텔의 피트니스 센터에는 건강을 생각하는 고객분들의 마음을 충족시켜줄 최신식 최고급 기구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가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쾌적한 환경에서 운동을 하고 상쾌한 운동이 가능합니다.
네, 저는 이제 미카즈키에서도 가장 유명한 실내 수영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파도풀도 있고, 그다음에 워터 슬라이드도 있고 유수풀도 있어가지고 어떤 놀이시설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다낭 미카즈키 워터파크는 남녀노소 누구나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베트남 최대 규모의 실내 워터파크인데요. 어쩐지 엄청 크더라. 미카즈키 365의 파도풀은 베트남에서도 두 번째로 큰 실내 인공 파도풀로서 실제 바다와 같은 파도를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2025년에 새로 생긴 초고속 워터슬라이드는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짜릿한 스릴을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작년에 왔을 땐 이거 없었는데. 길이 140m에 달하는 미카즈키의 랜드마크 드래곤 워터슬라이드는 베트남에서도 가장 긴 최장 최대 실내 워터슬라이드인데요. 실내에서 야외까지 이어지는 유수풀에서 여유롭게 떠다니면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워터파크 내에는 음식, 음료, 렌탈, 기념품샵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서 물놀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놀이시설도 함께 즐길 수 있는데요. 와, K밥? K푸드도 먹을 수 있는 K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낭 미카즈키 온천은 일본 전통 분위기가 가득한 공간으로 따뜻한 소금 온천을 체험할 수 있으며 벚꽃을 배경으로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실내에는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푸드코트가 있으며 온천탕을 바라보며 식사도 가능한데요. 온천 공간은 일본 전통탕을 그대로 재현하여서 일본 온천의 인테리어와 건축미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미카즈키 온천에서 내려다보면 미카즈키 실내 워터파크의 풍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리조트의 정원은 야외 워터파크와 편하게 오갈 수 있도록 연결되어 있어 이용객들에게는 다양한 즐길거리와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미카즈키의 전경은 매우 인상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저는 지금 미카비치 호텔 외부에 나와 있습니다. 외부에는 이렇게 어린이들과 가족들끼리 놀 수 있는 수영장이 있고, 그 다음에 이곳에서는 뒤에 보시는 후지산을 배경으로 이렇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또 야외 수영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여기서 미카즈키 호텔을 배경 삼아서 사진을 찍으면 또 엄청난 포토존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왔을 때 이곳 야외 후지산 밑에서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곳은 따단! 아지트TV의 쭈니 형이 미카즈키 호텔에 나와봤는데요. 미카즈키 호텔의 객실 타입이라든지 그다음에 실내, 야외, 옥상, 수영장까지 싹 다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여기 와서 느낀 점으로는 가족끼리 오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객실 타입도 가족들이 오면 쓰기 좋게 넓게 꾸며져 있고, 수영장도 아이들이 놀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하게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사실 제가 작년에 혼자 놀러 와봤는데 그때는 없던 놀이기구가 올해 새로 생겨가지고 저도 다음에 한번 와보고 싶습니다. 가족들끼리 오기 좋은 미카즈키 호텔 많이 많이 와주시고요. 오실 때는 저희 아지트 트래블을 통해서 예약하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지트 이를 구독하고 여행지 투어 마사지 스파네 맛집 카운터팽은 아지트로 즐기면 되지. 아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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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트. 베트남.